안녕하세요. 파이어입니다. 오늘 진짜 대박 소식을 알고 왔는데요. 저 오늘은 칼 다이너마이크 달성했고요. 2000 획득했고요. 게다가 리코까지 이렇게 삼총사까지 이렇게 모았습니다. 아니, 이거 제가 올렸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네. 다이너마이크. 아니, 저도 이거 진짜 유튜브로 보면은 엄청 넘은 사람도 있어서 좋겠다. 저는 이렇게 안 좋죠? 아니, 갑툭튀로 나오던데 갑자기. 자, 오늘은 2000점이 넘어가지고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게다가 칼까지 나왔잖아요. 일단 칼 리뷰, 다이너마이크 리뷰 세 개 다 리뷰해 볼 겁니다. 일단 다이너마이크 첫 번째입니다. 다이너마이크가 첫 번째. 다이너마이크 정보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음료 만드는 방법.
일단 실전 저거 모르고 한 건 아니고 제가 그냥 일부러 했습니다. 이건 어차피 트로피 깎이는 거 이거 해도 상관없. 일부러 했는데 전 다이너마이크가 왠지 정말 갖고 싶었어요. 자, 아니, 뭐 당연히 깎이겠죠. 그래서 저는 생성. 자, 그럼 이제 일단 다이너마이크. 어차피 여러분들 다 알겠지만요. 일단 정보들을 다 알려드리죠. 다이너마이크 스타파워를 획득하면은 점핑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에요. 일부러 실수. 아니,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입니다.
다이너마이크는 폭탄 던지고 아주 좋은 느낌입니다. 아니 근데 제가 이거 다이너마이크 셀프 다이너마이크라 이거 셀프 마이크라 셀프 마이크 좋아 보이긴 하네요. 그러면 셀프 마이크를 언젠간 획득해보고 저 진짜 레온 나왔으면 좋겠다. 아, 레온이 강력하죠? 근데 멋진 걸로 따지면 크로우입니다. 데미지로 따지면 레온? 쓰레기? 얘는 왜 있는 거야? 얘는 체력도 약하고 둘 다 약한데? 근데 얘가 진짜 얘가 강한 게 뭐가 있지? 그러네. 공격력이 살짝 좋네 얘도. 그러면 크로우가 독 데미지를 주죠. 맹독이라는 스타파워가 있죠. 잠시만 기다렸어. 아니! 난 아니! 충전이 없어! 보이시나요? 충전이 안 되는 거 보이시나요? 야, 윤서 이거 뭐해? 이거 왜 이래? 충전이 안 되잖아. 그걸 나보고 어쩌라고? 내가 어떻게 알아? 어, 됐다. 근데 아니, 아, 잠깐만, 우리. 아, 영상 찍다 망했.